<clears throat> 네, 질병은 의사가, 인생은 나 자신만이 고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닥터 운입니다. 오늘은 이제 2021년 6월 18일 금요일 장 마감하고 이제 영상을 녹화하는데요. 예, 오후 6시 38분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저번 주에도 그 시황을 저번 주에 이어서 연결해서 보면은 직전에 있던 부터 역사적 신고가가 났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난 상태고, 지금 현재 이제 여기 박스권 상단부 여기 올라가서 고점 이후에 잠시 조정을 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앞전에 저번 주에 이야기했다시피 시장은 아직까지 크게 나쁘게 생각할 거는 없다고 봅니다. 어차피 이제 3월 달부터였고 계속적으로 시장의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이야기가 나온던 부분이었고, 요번에 이제 연준 회의가 끝나고 거기에 따른 이제 심리적인 이제 그 노이즈가 발생해서 변동성이 좀 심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심하진 않았어요. 일단 큰 걱정 없이 시장을 보기에는 여러 가지의 이슈들이 계속 이제 끊임없이 나오기 때문에 관찰한다. 그냥 이제 상황에 맞게끔 시장에 관심을 가지는 것 정도는 계속적으로 해야 될 부분인 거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큰 이슈라고는 이제 연준, 그 점도표 관련 그런 부분들, 확실하게 이제 연준에서 그 앞전에서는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연준에서는 아직 모르는 척, 알고도 모르는 척 이렇게 했다면 요번에는 확실하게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에 자기들도 확인이 되고 있다, 이런 부분을 이야기를 했어요. 차라리 이제 그냥 발뺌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인정하고 넘어가는 게 오히려 시장에 긍정적인 호재로 반영되지 않았나 싶고요. 두 번째로는 점도표가 2024년 정도로 이제 금리 인상을 과거에는 그거 했었는데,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라도 조금 일찍 서둘러야 한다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났죠. 2023년에 한 13명, 14명, 13명 아무튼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시그널이 표시가 됐고요. 그것 또한 이제 저는 이제 역발상적인 부분으로 생각하면 오히려 그때쯤이면은 누구나 이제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수긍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그 시간적인 부분이 우리한테 이제 그 점도표 상으로서도 알려진 게 아닌가. 이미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예, 근데 이제 그거 예상했던 범위 내에서 이제 나오니까 오히려 그런 것들이 시장에는 또 안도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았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런 건. 예, 그래서 어차피 이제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2023년까지는 가파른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조금 한시름 놔도 되지 않겠나라는 부분이 은연중에 시장에 묻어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예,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뭐 일단 시장이 현재 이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코스닥이 이제 강하게 이렇게 뽑아 올려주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코스피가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냈으니 코스닥도 직전에 있던 그 고점을 넘어가주는 이런 코스피와 동조화해서 따라가주는 그런 흐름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중소형주들이 지금 현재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이제 경기 민감주나 이런 부분 가치주에 대한 부분에 있어 갖고는 상대적으로 조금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으니까 쉬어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판단되고요. 지금도 아직 뭐 경기 민감주나 가치주 같은 경우에도 뭐 바닥권에서 이제 자리 잡고 움직이지도 않는 종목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종목들 찾아서 하시면 되겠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성장성이 있는, 그리고 지금 현재 당장에 이제 실적을 좀 잘 찍어주는 그런 종목들로 해서 이제 돈이 이제 몰리는 것 같고요. 뭐 일단 기본적인 시황은 여러분들도 이제 뭐 다 체크를 잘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재 이제 돈의 움직임을 따라서 이제 우리는 종목을 항상 이제 체크를 해서 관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또 어김없이 관심 종목을 한 네다섯 종목 정도 한번 분석 간단하게 관심 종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제 지금 현재 전기차, 수소차 뭐 이런 쪽이 계속 또 한참 쉬었기 때문에 지금 계속 뭔가 이제 움직임이 꾸물꾸물 나오려고 하죠. 네, 그래서 이제 그 HDC 현대 EP라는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예, 코로나 이후에 이제 단기적으로 상당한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저점 대비 이제 한 300% 가까이 올랐어요. 그런데 코로나 이전에 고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보시죠. 고점을 지금 지지안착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최근에 하락 추세를 여기를 넘어가주는 모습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과거에는 역배열이었다면 지금은 정배열로 이렇게 올라온 이후에 다시 재차 수렴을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게 저는 좋은 그 매수 타점에 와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해서 관심 종목으로 소개를 하고 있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수렴이 됐다는 것은 위든 아래든 방향이 정해질 거예요. 그럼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 내가 이제 어떻게 전략을 갖고 대응할지에 대해서는 각자의 이제 기준대로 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직전 저점이 여기 이제 5,700원 정도 여기 찍혀 있죠. 5,700원. 그리고 좀 가까이서 보면은 현재 이제 여기 21선을 여기 딱 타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단기적인 박스권을 만들고 그 구간을 지금 오늘 이제 넘어갔습니다. 넘어갔기 때문에 단기적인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번 월요일에 이렇게 눌러줄 수도 있겠지만, 현재 중요한 거는 지수 흐름상 뭐 여러 가지 그것을 감안했을 때 눌러준다 하면은 오히려 박스권 여기 돌파했던 요 자리 지지 안착하는 걸 확인하고 지지 확인하면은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제 손절 라인도 딱딱 짧겠죠. 여기 이제 한 6,100원 정도 자리를 기준 삼아서 접근해 보셔도 되고, 아, 나는 뭐 직전에 밑에 있던 여기 아니면 21선까지는 이렇게 여기서 고점 대비 3%, 뭐 4% 미만이니까 그까지는 내가 이제 감내할 수 있어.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또 뭐 20일 라인 이탈하면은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의 힘이 죽는 거니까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이제 매수 전략 정해보시면 되겠죠. 아니면 저점 대비 이렇게 추세적인 부분 이런 걸 활용했을 때 이 추세를 이탈하면은 더 이상 상승은 어려우니까 요 추세를 이탈하면 손절한다는 기준으로 이렇게 뭐 접근해 보시든지, 이거는 뭐 알아서 하시면 되고, 지금 현재 자동차 쪽에 이 현대 EP 큰 흐름상으로는 직전에 코로나 이전에 이제 고점을 넘어가서 지지 안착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최근 고점을 찍고 나서 장기적 이제 한 6, 하나, 둘, 셋, 넷, 뭐 거의 한 5개월, 고점 대비 한 5개월 정도 하락하면서 그 추세를 최근에 돌파를 하고 단기 박스, 여기 옆에 21선 기준으로 해갖고 박스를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온 좋은 그 흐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생각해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그리고 회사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쭉 나와 있어요. 자동차, 전기, 전자, 소재, 소비재, 건설, 산업용 용도, 뭐 어쩌고 플라스틱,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많이 있죠. 그리고 뭐 전기, 전자, 소비 어쩌고저쩌고 쭉쭉 있어요. 근데 이런 걸 보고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차들은 차량 경량화 관련해 갖고도 이제 그 이슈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도 투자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친환경차 관련해 갖고는 이제 앞으로 계속적으로 뭐 수소차, 전기차 이거는 더 발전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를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부분이 개인적으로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을 투자 아이디어로 생각하고 이렇게 이 종목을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은 이제 거의 뭐 약 1,900억, 2,000억 가까이 되는데 매출액은 6,800억, 거의 7,000억 가까이 되죠. 근데 이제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이 상당히 낮아요. 근데 영업이익은 340억. 제가 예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이 10%만 나와도 적당한 수준이라고 보고 이렇게 투자를 한다고 투자 기준을 잡는다고 했는데, 요거는 이제 거의 한 1.5배 정도 이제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액 대비해도 이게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채율 같은 경우에도 100%가 안 되고 유불 이제 1700%, 약 2000% 가까이 되는 부분이고, 배당도 이렇게 꾸준하게 1.5% 이상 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은행 이자보다는 배당도 이제 잘 나온다는 소리죠. 그러면 길게 봤을 때 이제 성장성도 있고, 지금 현재 기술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도 수렴 이후에 이제 확장할 수 있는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요 종목 관심 종목에 편입해서 잘 관찰하시다가 본인에 맞는 매매 전략을 세워서 한번 좋은 성과를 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비츠로테크입니다. 현재 전체적인 흐름이 이렇고요. 자, 여기 이제 곧 있으면 역사적 신고가를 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추세적으로 이렇게 잘 상승하고 있고, 지금 앞전에 있던 여기 고점, 13,000원 부근에 지금 이제 와 있는 상태입니다. 한 번 더 요 앞전에 이제 요렇게 넘어갔다가 빠지고 이 밑에 있는 추세까지 안 내려오고 새로운 추세를 만들었어요. 20일을 타고 올라가면서. 그래서 이까지 안 내려온 걸 봤을 때는 각을 이렇게 저점을 높이는 걸 봤을 때는 요번에는 직전 중요한 이제 여기 13,000원짜리 요 중요한 가격권을 돌파해서 넘어가는 흐름이 지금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기술적인 부분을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고요. 그 뭐 접근 방법은 뭐 추세 요거 이탈하면 나 손절하겠다, 아니면 20일 이탈하면 손절하겠다, 아니면 여기 직전에 있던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고점 있죠. 12,150원 뭐 혹은 여기 11,180원 요 구간이 이제 강력한 저항이었는데 단기적으로 그거를 넘어가서 지금 지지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요거를 뭐 이탈하면 손절하겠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접근 방법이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과거에 있던 13,000원짜리를 요번에는 넘어갈 수 있는 중요한 자리가 아닌가. 그리고 이제 장기간 이제 그 하락 추세에 있다가 지금 이제 정배열로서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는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봐도 지금 아직까지 뭐 이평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확장돼서 매수하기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도 이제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뭐 전기 제어 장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제 2020년까지 글로벌 1위 리튬 전지 업체로서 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전기차도 해당될 수도 있고 그 여러 가지 부분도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 보면은 우주항공 산업에 있어서 품질 신뢰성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현재 우주항공 테마에도 연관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근데 그 외에 이제 리튬 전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러면 이 전기차 배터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 갖고도 쓰임이 많을 수 있으니까 그런 데 있어 갖고 이제 투자 아이디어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차라든지 테마라든지 아니면 이제 우주항공이라든지 이런 쪽에 있어 갖고 이제 충분히 아직까지 시너지가 계속 살아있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세계 1위 글로벌 업체로서의 이제 그런 인지도도 있는 회사라서 그런 부분을 투자 포인트로 생각하고 관심 종목으로 지금 편입해 두는 거죠. 시가총액은 이제 3천억, 매출액 3천억, 영업이익 3,300억, 뭐 적당한 수준이죠. 아까 이야기했던 10% 정도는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 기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2018년 이후를 제외하고는 계속적으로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3천억대, 뭐 2천억대 후반 이렇게 찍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주고 있고요. 뭐 이때까지 과거의 자료를 봤을 때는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실적을 내는 건전한 우량한 회사구나, 요 정도 느낌이지만, 지금 현재 이제 4차 산업 들어오고 나서 우주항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갖고 투자라든지 앞으로 이제 미래 개발적인 부분에 있어갖고 많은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관심을 갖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접근 생각하고 이제 이 종목을 이제 관찰하는 거죠. 부채율은 이제 50%도 안 되고 유보율 1400%. 좀 아쉬운 거는 이제 배당 수익이 없다는 부분이 좀 아쉽지만, 하지만 뭐 사실 주식 투자하는 거는 주가 상승률로 인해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거지 배당 받아갖고 이제 수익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건 아니죠. 그거는 번외죠. 이런 부분이 있으니 이 비츠로테크 요 종목도 지금 최근에 이제 20을 타고 한 번 더 이제 추세의 각을, 상승 추세의 각을 올리면서 직전에 있던 13,000원짜리를 넘어가려고 하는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관심 종목을 편입해서 한번 자기 매매 스타일에 맞게끔 요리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 현재 이제 반도체가 핫하거든요. 그래서 아이티엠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뭐 이런 것들 핫가 없이 다 핫하죠. 지금 제가 여기 미리 선을 꺼놨지만, 예, 상승 추세적으로 지금, 예, 상승 추세 부근에 와 있고 하락 추세, 예, 지금 돌파해서 이렇게 갓 돌파해 갖고 이제 고개를 살짝 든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원래 이제 저점을 찍고, 예, 요 박스권 상단부로 넘어가고 지금 중요한, 예, 추세를 만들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지금까지는 박스권 하단부 이렇게 뭐 지지 안착해주는 느낌이었다면 지금 어때요? 하락 추세 돌파했으니까 빠진다 하더라도 상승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아니면 박스권 하단부까지 온다 하더라도 20일 쪽에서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이제 지금 현재 그 수급도 들어오고 있는 이런 부분들, 지수가 현재 이제 역사적 신고가 내고 계속적으로 강하게 이렇게 움직여주는 그런 부분들, 뭐 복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밑으로 내려오면은 뭐 더 빠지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매수에 대한 물량이 수급이 들어와서 지켜줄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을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는 아직까지 추세를 만들고 있다라고 확인되어 있는 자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한번 빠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다시 반등이 나오고 저점을 높일 수 있는 이런 그 부분이 명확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장기간 거의 뭐 1년 넘게 이제 이렇게 내려오던 장기 하락 추세를 넘어가서 이렇게 돌파를 하고 단기 박스권 상단부를 지금 현재 지지해 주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20일까지는 그 단기 여기 직전에 있던 뭐 고점까지는 여기 16,000, 46,000원 요까지는 뭐 빠질 수도 있겠죠. 그래요. 지지 확인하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만, 뭐 어찌됐든 중요한 거는 전략은 본인의 개성에 맞게끔 하시면 되고, 나는 뭐 여기 48,000원 지지 되는 걸로 생각하고 접근하겠다 하면 요거 손절 라인 잡으면 되는 거고, 여기까지 빠졌다가 돌리는 거 보고 하겠다 하면 여기 빠지는 거 보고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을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요. 예, 저는 이제 아무튼 지금 현재 소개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나머지 매매 관련해 갖고는 본인이, 예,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2차전지 회로, 뭐 배터리 팩, 예, 뭐 그리고 에너지 저장 장치, ES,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뭐 그 외에 뭐 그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어요. 뭐 여기 세계적인 기술 어쩌고저쩌고 있어요. 그리고 회사에 대한 부분은 이제 좀 더 사업 내용 이런 거 뜯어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뭐 2차 전지랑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죠. 앞으로 이제 그 성장 산업에 꼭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그 회사의 매출액에 지대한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지금 1조 1,000억 정도 됐는데 매출액은 4천억 가까이 되고 영업이익은 250억. 상대적으로는 좀 많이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냥 지표상으로 봤을 때는, 예, 그냥 그 시가총액 대비는 많이 고평가되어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과거 이제 이렇게 꾸준하게 이렇게 성장이 해오는 기업이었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한다면 지금은 고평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앞으로 미래에 이제 계속적인 실적이 계속 좋아진다면은 지금의 이 자리는 고평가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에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지금 현재 이런 지표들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상당히 고평가처럼 보이지만 성장하는 기업들은 지금의 당장의 이제 주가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 고평가처럼 보일지라도 그거를 뛰어넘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나온다면은 아무 문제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성장성에 투자를 한다는 생각으로 이 부분도 그 관심 종목에 편입해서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술적인 부분이 이제 제일 커요. 일단 요런 부분들 이제 수렴되고 나서는 위든 아래든 방향이 정해질 수 있는 국면에 와 있으니까 관찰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지수 상황 봤을 때는 아래로 가는 것보다는 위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요런 부분이죠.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에이팩트라는 종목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고요. 지금 이제 코로나 이제 고점을 회복하고, 코로나 저점 대비 코로나 이제 고점만 회복하고 추가적인 이제 그 시세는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저점과 고점 대비 여기 보시면 중심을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추세적인 모습이 잘 이제 저점을 높여가면서 추세적인 모습을 상승 추세적인 모습을 계속 이어가는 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평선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옆으로 횡보했기 때문에 많이 수렴이 돼서 지금 현재서 이제 와서 확장할 수 있는 초입 구간에 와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접근 방법은 여러 가지죠. 직전에 있던 뭐 저항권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지금 놀고 있으니까 요 저항권인 자리를 이탈하면 뭐 손절하겠다. 뭐 혹은 이제 일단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직전에 있던 돌파했던 저항 자리, 요런 자리들, 요런 부분들 혹은 이제 추세, 이런 부분도 추세 한 번 더 확인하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에 맞는 전략을 세워서 하시면 되겠죠. 예, 지금 현재 이제 변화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관심 종목 편입하시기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추천은 아니고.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반도체 제조 관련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낸드 플래시, 그리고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반도체 어쩌고 테스트 어쩌고저쩌고, 이러쿵 저러쿵 뭐 이렇게 많죠. 어차피 반도체를 만들고 나면은 이제 여기 또 보면 신규 공장 클린룸 공사 유지보수비 어쩌고저쩌고, 예, 어차피 지금 현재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 삼성에서도 차량용 반도체라든지 여러 가지 기타 이런 데도 뭐, 예, 그 신규로 이제 뭐 더 증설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으면 이런 쪽에 있어 갖고 뭐 관련 장비나 이런 부분들은 추가적인 수주가 나올 수도 있겠죠. 뭐 삼성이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이 앞으로 이제 현재 이제 시대적인 패러다임상 반도체 이제 수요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이 회사에는 실적으로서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라 되지 않을까 하는 그 아이디어로 이렇게 접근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 시가총액은 뭐 1,300억, 매출액 500억, 영업이익 이렇고, 뭐 시가총액 대비하고 매출액은 뭐 별로 좀 상대적으로 이제 고평가돼 있다고 보지만, 앞으로 이제 현재 이제 반도체 이제 상황을 봤을 때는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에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또 이제 자세한 부분, 회사에 대한 부분은 본인들이 공부를 해보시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투자 아이디어랑 현재 기술적으로 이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해서 알려드리는 거니 그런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번째 종목으로는 요렇게 반도체 관련 종목으로 한 종목 더 이야기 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보안 관련주 중에서 우리가 이제 포스트 코로나 관련해 갖고는 이제 좀 있으면 뭐 지금 우리 그 현재 백신 접종이나 전 세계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늦게 시작했지만 아무래도 의료 보건 이런 체계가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그 지금 현재 이제 가파른 속도로 지금 접종률이 높아지고 있죠. 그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여행이라든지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그런 그 부분에 있어 갖고 이제 좀 더 그 시간이 좀 더 앞당겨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백신 여권 관련해 갖고도 많은 이슈가 있어요. 예. 자, 그런 부분을 그 투자 아이디어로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하락 추세를 넘어서, 예, 여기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 지금 현재 코로나 저점을 만들고, 코로나 이전 고점을 넘어가고 지지 안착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추세적으로 이렇게 저점을 높이는 모습이 나오고, 단기 박스권 상단부를 지금 어때요? 돌파했다가 눌러줬다가 돌파했다가 지지해주는 척하다가 다시 돌파했다가, 수렴이 되고 나서 지금 현재 다시 돌파를 해서 지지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때요? 이평선도 충분히 많이 수렴이 되어 있다가 지금 현재 서서히 이제 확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국면이라 여기서 추가적인 시세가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투자 아이디어를 참고 삼아서 이야기하자면 백신여권 관련해 갖고도 이제 이슈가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라서 테마에 대한 이슈도 충분히 추후에 이제 강력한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소개시켜드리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정보 보안 솔루션 어쩌고저쩌고 돼 있지만 망간 자료 전송 관리 또 있지만 모바일 보안도 있지만 여기 출입 관리 있죠. 이런 것도 이러쿵 저러쿵 좀, 그리고 점유율 국내 기준으로는 이제 업계 1위라고 돼 있죠. 그러면 업계 1위 회사, 업계 1위, 글로벌 1위면 더 좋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1등 기업이 아무래도 2등 기업보다는 더 낫지 않을까요? 검증이 되는 회사니까. 그리고 이제 현재 시가총액 600억, 매출액 250억, 영업이익 28억. 사실 이제 1000억 미만의 이제 소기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기업이지만, 그래도 이런 기업들은 한번 이제 탄력적인 움직임이 잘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리스크 관리를 철저하게 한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지금 현재 직전 고점을 넘어가고, 직전 고점을 넘어가서 지금 지지 안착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요 20일과 이제 약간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요 밑에까지는 한 번 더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내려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제 직전 고점, 중요한 고점 부근에 와서 이제 돌파를 하려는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기술적으로도 좀 더 지금 현재 모멘텀이 살아있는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 종목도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니 관심 종목에 편입을 해서 잘 관찰하시다가 본인 입맛에 맞게끔 전략을 세워서 매수 매도 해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이제 5종목 말씀드렸는데요. 모든 종목이 다 이렇게 올라가지는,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항상 이제 과거에도 이제 이슈를 갖고 이제 투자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거기에 따른 종목들을 발굴하고 이렇게 했는데 마찬가지예요. 지금 현재 이제 우리가 아직 꽃이 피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이제 꽃봉오리가 이제 살짝 보일랑 말랑 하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활짝 필 때까지 끌고 가시는 부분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있어서 제일 확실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 이제 예를 들면 성장 모멘텀, 그게 성장 모멘텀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슈란 거죠. 예, 뭐 예를 들면 뭐 전기차면 전기차, 수소차면 수소차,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예, 그런 부분들이 아무것도 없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그 올라갈 수가 없어요. 원래 주식이란 거는 실적이 기본적으로 밑바탕이 되면, 예, 미래에 대한 그 꿈, 희망, 예, 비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예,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의 이제 그런 심리적인 부분이 작용해서 이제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 매스컴에서 이미 다 만들어줘요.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미 많이 올라갔는 거를 사면은 문제가 되지만, 앞으로 이제 그런 이슈가 살아있는 종목이 아직까지도 바닥권을 탈피를 못하고 박스권에 있다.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이 부각이 더 많이 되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다 주가의 상승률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시장이 뭐 계속 좋을 수는 없지만, 예, 좋을 때까지만, 예, 그 긴장 놓치지 않고 종목 발굴 잘 해서 큰 수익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예, 안녕.